안녕하세요. 강아지와 함께 행복한 날 되세요. 오늘은 우리 강아지들 건강을 위한 프라임펫 소개할게요. 연어, 오리, 양고기 이렇게 레시피가 있습니다. 휴먼 그레이드 등급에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등급의 식재료를 사용했고요. 원유 그대로 넣었답니다. 휴먼 그레이드 등급은 사람이 섭취할 수 있는 식물 등급 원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. 와, 이렇게 맛있게 차려주면 맛있고 건강하게 나와 같은 음식을 먹는 행복한 느낌일 것 같아요. 풍부한 필수 영양소도 있어서요. 미네랄, 비타민과 종합 건강을 지켜주고요. 글루코사민으로 관절 건강, 오메가쓰리로 피모 건강, 식이섬유로 장 건강, 병원비 줄일 수 있겠죠? 그레인 프리라 그래서요. 소화 흡수가 잘 되지 않는 곡물 원료는 첨가하지 않았습니다. 유통기한은 십이 개월이에요. 오랫동안 보관하는 것보다 합성 감미료, 보존료, 착상료가 없기 때문에 십이 개월로 더욱더 신선하게 안전하게 급여하세요. 우리 강아지들 습진이나 피부염 있을 때 너무 속상하죠. 이럴 때 프라임펫 오가닉 샴푸로 하고요. 저희 동물, 어, 우리 강아지들은 사람과 틀리죠. 그래서 더 관리해야 되고요. 피부층이 얇고 저녁 샴푸나 피부로 목욕하는 게 중요해요. 어떤 성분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시고요. 자연유래 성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인 프라임펫으로 피부를 보호해주고요. 유기농 식물 원료가 들어있어서요. 촉촉하고 윤기 있는 피부로 바꿔줍니다. 기분 좋을 때 강아지 샴푸하니까요. 저도 그 향기랑 보들보들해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또 중요한 거는 목욕하고 보습이 오랫동안 유지되더라고요. 우리 강아지들 후각이 예민하잖아요. 사람이 좋다고 너무 향기 진한 걸로 해줄 때 우리 강아지도 얼마나 괴로웠을까요? 우리 강아지를 위해서 은은한 향기로 하고요. 사랑하는 나의 강아지와 좋은 것 함께해요. 오늘 행복한 날 되세요. 안녕.